조경과 구들장입니다. 자, 독은 이렇게 들고 다니면 굉장히 불안합니다. 깨지기도 쉽고 부딪히기도 쉽고 불편하죠. 이거를 묶어가 다니는 방법 두 가지입니다. 첫 번째는 가장 간단한 약식입니다. 가운데 놓고 요거를 요렇게 한번 묶어줍니다. 묶어주면은 요렇게 되겠죠. 약식입니다. 약식. 요래 된 상태에서 요거 두 개를 요렇게 벌려줍니다. 요렇게 벌려서 여기 여기 끼워줍니다. 그 다음에 당긴 다음에 요렇게, 그 다음에 요거를 요렇게 접어줍니다. 벌리고 하나 둘 일로 가는 게 아니라 일로, 요 검지로 요걸 잡고 그대로 여기를 잡으면서 같이 툭 털어 올려줍니다. 이렇게 돌을 이렇게 돌 위에 줄을 하나 올려줍니다. 그 다음에 이거를 틀어 가지고 이렇게 올려줍니다. 어느 정도 밑에까지, 요 가운데 볼록 튀어나온 밑에 삼분의 이 지점까지, 요까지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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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고, 묶을 때 이거를 이렇게 묶는 게 아니라 같이 밑에 끈하고 같이 이래 된 상태에서 이 끈하고 같이 이렇게 묶어줍니다. 이렇게 이렇게 해서 똑같이 잡고 묶고 들어서, 자, 이렇게. 자, 이런 독을 간단하게 이동하는 두 가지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